인간복제란 유전적 형질이 동일한 복제물을 만드는 복제술을 인간을 대상으로 시행하는 것입니다. 넓게는 인간의 유전자, 세포, 장기와 같은 독립적 존재로부터 유전적으로 동일한 복사물을 만들어내는 것을 의미하지만, 좁게는 유전적으로 동일한 개체를 탄생시킬 수 있는 복제술을 인간에게 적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한 인간의 생명이 태어나는 것은 축복받을 일이다. 더군다나 보다 발전된 인류의 과학기술을 사용해서 최초의 새로운 방법으로 인간이 태어날 수 있다는 것은 경탄할 일이며, 그러한 기술에 도달한 우리 스스로들이 오히려 자부심을 가져야 할 하나의 전 인류적인 축하 이벤트인 것이다. 그 어떤 새로운 발견이든 간에 처음에는 시행착오와 약간의 부작용은 있기 마련이다. 하지만 작금의 현실은 어처구니 없게도 복제와 관련되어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무조건적인 부정만 있을 뿐인 것을 볼 때 이 사람들이 과연 현대 문명을 누릴 자격이나 있는지조차도 의심스러운 생각이 들 정도로 상황은 우스꽝스럽기조차 하다. 이브 그는 그냥 하나의 인간일 뿐이며 그것도 이제 막 태어난 갓난 아기일 뿐이다. 다만 다른 것이 있다면 원래 있던 한 사람의 온전한 DNA를 복제하여 태어났다는 것이 다를 뿐이다. 인간 복제에 대한 이 주장을 비판해 보시오.
현재 인간을 대상으로 시행 가능한 복제술은 생식세포를 이용한 복제술과 체세포를 이용한 복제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생식세포 복제술은 초기 단계의 배아의 세포를 생화학적 방법을 사용하여 실험실에서 분리시켜 유전적으로 동일한 쌍둥이 배아를 만들어내는 것으로, 이는 수정란이 두 개로 나뉘어져 자연적으로 쌍생아가 형성되는 과정과 유사합니다. 이 경우 이미 있는 인간이 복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체세포 복제술은 미수정 상태의 난자의 1배체 핵을 제거한 후 체세포의 2배체 핵을 핵이 제거된 난자의 핵으로 대체하는 기술입니다. 이는 정자와 난자로 만들어지는 유성생식과는 달리 단독의 유전적 부모만이 존재하는 단성생식입니다.
인간 복제는 또 생식적 복제와 치료적 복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생식적 복제란 유전적으로 어느 한 인간과 동일한 다른 인간의 탄생을 의미하는 인간 개체 복제를 목적으로 하는 것으로 최근 종교단체인 라엘리안이 주장한 것이 예가 됩니다. 이런 생식적 복제는 인간 복제에 대한 넓은 범위 논쟁에서 반대 입장의 주 타겟이 됩니다. 치료적 복제는 인간의 질병 치료와 연구 및 장기, 세포 공급을 위한 목적으로 행해지는 인간 복제를 말합니다. 이 경우가 생명공학계의 요구와 맞물려 이른바 인간 배아 연구의 윤리적 문제를 일으키는 부분입니다. 인간의 특성은 유전자와 환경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 두 가지 가운데 어느 쪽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느냐 하는 것은 생물학계의 오랜 논쟁거리입니다. 복제 인간의 경우 유전자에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복제 인간은 체세포 공여자를 얼마나 닮게 될까? 우리는 그 실마리를 일종의 복제 인간이라 할 만한 일란성 쌍둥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연구자들에 따르면 일란성 쌍둥이의 경우 키와 몸무게 같은 생물학적 특성뿐만 아니라 심지어 이온 패턴과 같은 비생물학적 행동까지도 유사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아인슈타인을 복제하면 복제 인간도 아인슈타인과 같은 똑같은 천재가 될까? 과학자들은 이 같은 질문에 대부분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일란성 쌍둥이는 비슷한 환경에 놓이는 반면 복제 인간과 체세포 공여자는 완전히 다른 환경에 놓일 수 있기 때문에 복제 인간의 경우 환경의 영향이 일란성 쌍둥이에 비해 훨씬 크게 작용할 것입니다. 어쩌면 복제 인간은 외모마저 체세포 공여자와 다를지도 모릅니다. 최근 국내 연구팀은 복제 동물이 체세포 공여자와 다른 외모를 보일 수 있다는 사례를 보고했습니다. 흑갈색 돼지를 체세포 복제 방식으로 복제한 돼지 5마리 가운데 한 마리가 흰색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연구팀은 미토콘드리아 유전자의 차이 때문에 복제 돼지가 흰색이 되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흔히 복제 인간이 DNA 제공자와 100% 같은 유전 정보를 갖는다는 말을 하는데 이는 엄밀히 말하면 잘못된 표현입니다. 과학자들은 복제 인간도 복제 동물처럼 체세포 제공자와는 다른 사람의 난자, 즉 다른 미토콘드리아 유전자를 물려받기 때문에 유전 정보가 100% 같지는 않고 외모도 체세포 제공자와는 차이가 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합니다. 단순화를 무릅쓴다면 인간 복제는 기존의 의료 또는 생명과학 기술에 비추어 볼 때 인간의 탐욕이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분야라 하겠습니다. 태고로부터 인간은 영생을 꿈꿨겠지만 그것을 위해 인간 복제가 현실화된다면 도덕적인 측면은 고사하고 인류의 삶 자체가 근본적인 위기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